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참된 가르침을 따라 이 귀한 시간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게 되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는 종종 진리는 멀리 있다고 생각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늘 우리 삶 속에 깃들어 있다. 오늘은 그 가르침을 실천으로 보여주신 두 큰 스님, 바로 삼조 승찬 스님과 의상대사, 그리고 이분들의 삶과 말씀을 꿰뚫는 통찰로 기록해주신 삼국유사의 저자 일연 스님의 깊은 지혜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간결한 한 구절이 첫마디 말보다 크고 한 숟가락 국물에도 전체의 맛이 담겨 있다는 말처럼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 삶에 작지만 깊은 울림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일연 스님의 멋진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삼국유사의 저자 일연 스님이 또 아주 멋있는 말씀을 하셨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한 숟가락의 깨달음. 옛날 어느 절에 수행승 한 명이 있었습니다. 그는 큰 뜻을 품고 산을 오르고 경전을 외우며 스승의 가르침을 따라 수십 년간 참선에 몰두했지만 마음속에는 언제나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어느 날 이 스님은 절 밥당번으로 새벽부터 큰 솥에 국을 끓이고 있었습니다. 절에는 곧 공양 시간이 다가오고 국물 맛이 잘 우러났는지 걱정이 되어 작은 국자를 들어 국물 한 숟가락을 떠 입에 넣는 순간 갑자기 가슴이 뜨거워지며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스님은 그대로 바닥에 무릎을 꿇고 가만히 중얼거렸습니다. 아, 이 한 숟가락 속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었구나. 그 순간 그는 깨달았습니다. 진리는 거창한 외부에 있지 않았습니다. 끓는 국을 돌보는 정성, 수많은 재료가 하나가 되는 조화, 그리고 입안에서 퍼지는 국물의 맛. 그 모든 것이 바로 중도요, 연기의 진리였던 것입니다. 그날 저녁 그 스님은 스승 앞에 나아가 합장하고 말했습니다. 스승님, 이제 저는 따로 더 배울 것이 없습니다. 한 그릇 국 속에 부처님의 법이 다 들어있었습니다. 스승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그대는 이제 그 국물 맛으로 세상을 대할 수 있게 되었구나. 물 위에 떨어진 꽃잎 하나. 한 제자가 큰 스님에게 물었습니다. 스님, 어떻게 해야 도를 얻을 수 있습니까? 스님은 대답하지 않고 말없이 연못가로 제자를 데리고 갔습니다. 스님은 연못을 가리키며 물었습니다. 저 연못을 보아라. 무엇이 보이느냐? 제자가 답했습니다. 맑은 물이 있고 그 위에 꽃잎 하나가 떠 있습니다. 스님이 다시 묻습니다. 그 꽃잎은 연못 위에 있는가 없는가? 제자는 잠시 망설이다가 말했습니다. 있습니다. 그건 네가 분별한 것이다. 도는 있는 것도 없고 없는 것도 있지 않다. 꽃잎은 그냥 떠 있을 뿐이다. 네가 있다는 생각을 붙잡는 순간 이미 도는 사라진다. 제자가 깨달은 듯 고개를 숙이자 스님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도는 멀리 있지 않다. 네가 분별을 놓는 그 자리에 늘 함께 있었느니라. 이 짧은 이야기는 신심명의 핵심 정신. 지극한 도리는 어렵지 않다. 다만 분별을 싫어할 뿐이다. 를 그대로 드러냅니다. 부처님께서도 법화경이나 금강경에서 말씀하셨듯 진리는 말로 설명되기 어렵고 분별심이 멈추는 그 자리에 스스로 드러납니다. 선의 가르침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단순함을 진실로 이해하려면 깊은 신심과 무분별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말보다 마음, 설명보다 침묵 속에서 도는 드러납니다. 지극한 도는 멀리 있지 않다. 마음이 멈추는 그 자리에 있다. 말을 잇고 마음을 보라. 진리는 말 너머에 있다. 분별을 놓는 순간 모든 것은 제자리로 돌아온다. 진리는 복잡하지 않다. 다만 우리가 복잡할 뿐이다. 있는 것도 없고 없는 것도 있지 않다. 그것이 곧 중도다. 마음을 믿는 자는 마음을 따르지 않는다. 한 생각 일어나면 천리를 떠나고 한 생각 쉬면 부처가 가까워진다. 본래 깨끗한 마음 위에 더할 것도 뺄 것도 없다. 무심은 무감각이 아니다.
가장 맑은 깨어있음이다. 돈은 얻는 것이 아니라 버릴 것이 없다는 걸 아는 것이다. 물 위에 꽃잎을 잇다 하지 말라. 그저 흐를 뿐이다. 알고자 하면 멀어지고 모른 채 있으면 다가온다. 진리는 찾는 이에게 숨고 듣는 이에게 드러난다. 불법은 고요하다. 다만 분별이 떠들 뿐이다. 깨달음은 지혜로 얻는 것이 아니라 분별을 놓음으로 드러난다. 하나가 곧 모두요, 모두가 곧 하나이니. 옛날 경주 불국사의 한 젊은 수행승이 밤마다 법성게를 외웠습니다. 법성원육무이상 제법실상막연설. 이백십 자의 게송이 끝날 즈음 늘 같은 자리에서 조용히 듣고 있던 노승이 물었습니다. 그대는 그 법성을 보았는가? 젊은 스님은 당황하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게송의 뜻은 익혔으나 법성을 본다 함은. 노승은 웃으며 말했다. 의상대사께서 종남산에서 오랜 세월을 걸쳐 화엄의 깊은 바다를 건너셨지만 돌아와선 고작 이백십 자만 남기셨지 왜일 것 같으냐? 스님이 말없이 고개를 저었다. 노승은 손에 들고 있던 찻잔을 가리켰다. 이 찻잔 하나에도 법계에 온 우주가 들어있음을 보지 못하면 천권의 경도 그저 종이일 뿐이다. 법성은 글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 이 마음에 있다. 스님은 다시 법성게를 외우기 시작했으나 그날따라 처음 구절에서 멈춰버렸습니다. 법성원육무이상 법성은 원만하고 걸림이 없어 둘이 아니니. 그는 더는 외우지 않고 조용히 눈을 감고 마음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 순간 눈앞의 노승이 더 이상 노승이 아니었습니다. 찻잔도 경전도 자신의 몸마저도 사라지고 모든 것이 하나의 빛이 되어 서로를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 빛은 다르지 않았습니다. 나도 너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미소 지으며 중얼거렸습니다. 하나가 곧 모두요, 모두가 곧 하나이니 이것이 곧 화엄이다. 그날 이후 그는 법성게를 외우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매 순간을 법성으로 살았습니다.
걸음 하나, 말 한마디, 숨결 하나마다 화엄의 진리가 머물렀습니다. 글 없이, 말 없이 그는 세상에 법성게를 남겼습니다. 하나를 바로 보면 모든 것이 환히 드러난다. 법성은 말이 아닌 침묵 속에 흐른다. 천권의 경을 배우기보다 한 걸음의 연기를 보라. 이 마음 하나에 우주 전체가 들어있다. 모든 것은 서로를 거울처럼 비춘다. 말하지 않아도 통하고 설명하지 않아도 밝다. 본래 갈 곳도 돌아갈 곳도 없다. 지금 이 자리가 바로 도량이다. 찻잔 하나에도 법계의 무량한 지혜가 머문다. 전체는 부분 속에 깃들고 부분은 전체를 품는다. 형상에 속지 말고 형상 너머의 성품을 보라. 부처는 밖에 있지 않다. 너의 마음이 곧 부처다. 경전은 길을 가리키는 손가락일 뿐 달은 늘 내 마음에 떠 있다. 참된 앎은 외움이 아니라 삶으로 드러난다. 진리는 짧지만 무한하며 고요하지만 힘이 있다. 하나가 모두이고 모두가 하나임을 알 때 분별은 멈춘다. 한 숟가락 국물로도 맛을 안다. 진리를 꿰뚫는 간결함의 이야기. 어느 날 한 젊은 수행자가 노스님을 찾아와 묻습니다. 스님, 불교는 너무 방대하고 복잡합니다. 경전도 많고 교리도 많아 어디서부터 공부해야 할지 막막합니다. 노스님은 조용히 주전자를 들어 찻잔에 차를 따릅니다. 찻잔에서 김이 오르고 그 향기가 방 안 가득 퍼졌습니다. 노스님은 잔을 들어 한 모금 마신 뒤 이렇게 말합니다. 진리는 마치 국물 맛과 같아. 한 숟가락만 떠보아도 그 깊은 맛을 알 수 있지. 모든 국을 다 마셔야 맛을 아는 건 아니야. 놀란 수행자는 다시 묻습니다. 그럼 어떤 한 숟가락을 먼저 떠야 합니까? 노스님은 미소 지으며 말합니다. 지금 내 마음을 보아라. 그 마음 하나 제대로 보면 그 안에 팔만 대장경이 다 들어있다. 이 말에 젊은 수행자는 눈을 감고 조용히 자신의 호흡과 마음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 순간 그는 깨달았습니다. 공부는 많은 글을 외우는 데 있지 않고 간결함 속에 본질을 꿰뚫는 데 있다는 것을. 일연 스님과 한 숟가락 국물의 뜻. 삼국유사에서 일연 스님은 의상대사의 법성게를 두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한 숟가락 국물로도 국 전체의 맛을 아는 것과 같다. 이 비유는 단 이백십 자로 화엄경 여든 권을 담아낸 법성게의 간결함을 찬탄한 표현이지만 동시에 불교의 참된 공부는 형식이 아니라 진리의 통찰에 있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마치 부처님께서 한 송이 꽃을 드니 가섭은 미소 지었다는 염화미소의 일화처럼 진리는 긴 말이나 복잡한 설명이 아닌 즉각적이고 직관적인 깨달음 속에 살아있습니다. 한 방울의 바다가 있고 한 글자의 도가 있다. 많이 아는 것이 아니라 바르게 아는 것이 진리다. 말은 짧아도 마음이 통하면 부처의 가르침이다. 한 숟가락 국물로도 전체 국의 맛을 알 수 있다. 일연 스님, 도는 멀리 있지 않다. 지금 보고 듣는 이 순간에 있다. 진리는 복잡하지 않다. 복잡한 건 우리의 분별심이다. 말 많은 이는 마음이 불안하고 말 적은 이는 마음이 깊다. 많은 경전도 한 줄의 진실한 깨달음을 이기지 못한다. 마음을 다하면 한마디가 만말을 대신한다. 한 생각을 바꾸면 천 개의 경전이 저절로 밝아진다. 눈앞의 찻잔에도 진리는 머물고 입가의 침묵에도 가르침이 흐른다. 부처님은 한 송이 꽃으로 법을 설했고 가섭은 미소로 법을 받았다. 진리는 무겁지 않다. 다만 우리가 아직 내려놓지 못했을 뿐이다. 본래의 도리는 한 글자로도 족하다. 마음이라. 화엄의 세계는 겹겹이 얽힌 듯 보여도 본래 하나의 찰나에 있다. 한 숟가락 국물에 담긴 진리. 일연 스님은 삼국유사에서 의상대사의 수행과 깨달음을 이렇게 평했습니다. 한 숟가락 국물로도 전체 국의 맛을 알 수 있다. 이 한마디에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진리는 결코 장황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도 수많은 제자를 위해 방대한 법을 설하셨지만 그 가르침의 핵심은 언제나 자비와 지혜, 그리고 마음의 본래 자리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간결한 말, 짧은 구절, 한 번의 미소, 한 번의 절. 그 안에도 전 우주의 이치가 응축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의 번잡함 속에서 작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한 숟가락 국물로도 진리를 맛보는 순간입니다. 긴 수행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맑은 마음이 부처님의 길을 여는 열쇠입니다. 그러니 너무 많은 말에 갇히지 마십시오. 너무 많은 길을 헤매지 마십시오. 한 숟가락으로도 맛을 알고 한순간에도 길을 여는 것. 그것이 부처님이 말씀하신 지극한 도리는 어렵지 않다는 진리의 참뜻입니다. 한 숟가락 국물에 우주가 담겼네. 긴 말 없이도 진리의 향기 퍼지니 수만 권 경전보다 짧은 한마디 속에 마음이 깨달음에 닿고 한 점 물결에 바다가 보이네. 의상대사의 법성게처럼 두어 백자 안에 담긴 무한한 빛, 무한한 길, 깊고 넓은 화엄의 바다. 신심명 첫 글자, 지극한 도리는 어렵지 않다. 짧지만 명료한 길 안내자여, 복잡함 너머 단순함이 답이라네. 길게 말하지 말라. 심오함도 간결함 속에 한 숟가락 국물로도 참 진리 맛볼 수 있으니 오늘도 내 마음 한 모금 맑은 깨달음으로 채우며 내 안에 부처를 만나네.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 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